찬스토이 티비.
안녕하세요. 찬스토이티비입니다. 드디어 독소갈 비스트킹 요괴라이더 세트 언팩 영상 갑니다. 슉슉슉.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보고 가실게요. 자, 여러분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전갈 독소갈이고요. 다음엔 비스트킹 요괴라이더 되겠습니다. 어, 멋있습니다. 블랙 블랙. 다음 메카드 세 장 한번 열어볼까요? 첫 번째 장 오픈! 빠밤! 와, 독소갈이네요. 언더그라운드 어택! 두 번째 장 오픈! 빠밤! 모기롱의 지라프 킹! 이번엔 세 번째 장 오픈해볼게요. 빠밤! 엘레강스 왕의 발바스 왕! 이렇게 세 장이 나왔네요. 요괴팝을 요괴볼로 접는 방법! 일 번 양쪽 앞발을 접는다. 이 번 양쪽 뒷발을 접는다. 삼 번 머리를 접는다. 사 번 독침을 접고 꼬리를 내린다. 요괴볼 완성! 이번엔 팝업 해볼까요? 비스트킹의 팝업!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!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방송으로 만나는 걸 약속하면서 좋아요 꾹! 구독 꾹! 구독 좀 꾹꾹꾹! 구독 꾹꾹꾹 눌러주는 것도 약속하면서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! 제발!